안녕하세요, 원필름입니다. 오늘은 돼지고기 고추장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재료를 준비해 주시고요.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 다진 돼지고기 삼백사십 그램을 뜨거운 물로 데쳐줍니다. 이 뜨거운 물로 데쳐줄 때 이 고기들이 뭉쳐있지 않고 하나하나 잘 풀어지도록 잘 분리시켜 주면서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잘 데쳐진 돼지고기를 이 체에 걸러서 물기를 빼주시면 됩니다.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적당히 두, 두르고 가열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가열이 됐으면 다진 돼지고기를 몽땅 다 넣어주시고 이 후추를 약간 뿌려주신 다음에 다진 마늘 한 스푼을 넣고 잘 볶아주시면 됩니다. 이 돼지고기 대신에 뭐 소고기를 사용해도 상관은 없고요. 뭐 고기 어떤 고기를 넣어도 상-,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저는 집에 이 다진 돼지고기가 있어서 돼지고기를 사용을 하였습니다. 이렇게, 어, 다진 마늘까지 넣어주시고 조금 살짝 볶아지, 볶아주시다가 잘 볶아졌으면은 이 파, 대파나 뭐 저처럼 쪽파 이렇게 잘게 썰어서 한 두 줌 정도, 두 주먹 정도 넣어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 양파랑 이렇게 뭐 청양고추도 넣어주셔도 뭐 다른 야채들을 더 넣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리고 이 파랑 이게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은 고추장 다섯 스푼을 넣어줍니다. 이 고추장, 그러니까 돼지고기 다진 고기랑 뭐 고추장을 일 대일 비율로 넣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고춧가루 두 스푼, 그 다음에 그 양조간장, 간장 두 스푼, 참기름 두 스푼, 매실액 두 스푼, 설탕 두 스푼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때 매실액은 없으면은 따로 안 넣어주셔도 되고, 설탕도 이게 단맛이 싫다고 하시면은 뭐 따로 안 넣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이렇게만 넣어서 잘 볶아주시면 되는데요. 이때 약불에서 타지 않게끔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 계속해서 좀 된 맛이 되게끔 저어주시면 됩니다. 저는 한 십오 분 정도 계속해서 저어주니까 한 이 정도로 이렇게 되더라고요.
돼지고기 고추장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 이게 다 식을 때까지 가만히 놔둔 다음에 병에 넣어서 냉장고에 넣어두고 어, 밥이나 이렇게 비벼 먹으면은 아주 좋습니다. 저는 어, 고추장을 조금 덜 넣어서 그런지 고기들의 모습이 확실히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집에 식은 밥이 있어갖고 집에 있는 나물들이랑 같이 이 고추장 볶은 걸 넣어서 밥을 한번 바로 비벼서 먹어봤습니다. 이 비비는데 나물들이 많이가 잘 안 비벼져 가지고 가위로 일일이 좀 다 잘라줬습니다. 이렇게 비벼서 먹으니까 이 고추장 볶음 어 뭐라고 해요? 너무 달지도 않고 맵지도 않고 적당하게 되게 맛있는 그런 맛이 되더라고요. 아이들도 저처럼 밥을 이거 비벼서 먹었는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이거 한번 만들어 놓고 두고두고 먹을 수 있으니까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돼지고기 고추장 볶음 레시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